입니다. 네, 시끄러울 수도 있고요. 저 아까 3초 영상 올렸죠? 그 미사사 쪼마 둘 중에 어느 곳이 좋은지. 전 쪼마에서 한 번밖에 못 시켜봐서 미사사에도 시켜보고 싶은데, 미사사에는 시킬 것이 많은데 합해서 39,010원? 있고요. 아, 3,900원이라고 할 뻔했네요. 쪼마에서 이렇게 사고 싶고 그릇은 더 추가될 수 있어요. 그래서 36,600원이에요. 이건 네일아트 근데 저 혼자 해봤는데 좀 마음에 들어서 하는 것 같고요. 이거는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많은 참여? 보리니나. 아, 저는 미사사에서 한번 시켜보고 싶은데 쪼마에서는 그냥 시켜봤는데 근데 쪼마가 좀 싸서 그 뭐죠? 미사사에는 배송이 느리다고 들었고 쪼마에서는 새서 온다고 들었는데 제가 쪼마에서 시켜본 봐서 그렇게 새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고요. 그 다음 미사사는 한번 시켜보고 싶은데 배송이 느리다고 저는 들었어요. 그래서 미사사는 한번 시켜보고 싶지만 어느 곳이 더 좋은지 댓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! 뿅!